을은 항상 내가 힘이 없을 때는 상대한테 의논해서 가는 게 겸손한 겁니다. 겸손이 다른 게 아니에요. 겸손하라 하니까 비굴하라는 게 아니에요. 엎어져라, 구기고 있어라 이 소리가 아니고 뭔가 지금 착각들을 하는데 겸손이라는 것은 지극히 당연하게 할 수 있는 일이다 이 말이죠. 내보다 나은 사람한테는 네 주장하지 말고 의논해라. 의논하는 게 겸손한 겁니다. 내보다 기운이 개하는 사람한테는 항상 의논해라. 응? 근데 의논하는데 어떻게 의논했어요? 그러면 항상 조금 저쪽에서 뭐라고 조금 몇 마디 왔다 갔다 하다 보니까 슬쩍 나도 모르게 또 주장하고 있어요, 또. 요걸 보고 지극히 겸손하지 못하고, 어? 조금 겸손하다가 다시 대가리를 쳐드는구나, 니가. 이래가지고 지금 이게 뭐가 안 되는 겁니다. 어? 그러니까 지극히 겸손하라는 것은 시작할 때부터 끝까지 겸손하라 이 말입니다. 어? 시작할 때부터 상대가 어떻게 나오든 끝까지 시작의 높이가 여기 두께가 이만큼 있다면 요 오늘의 내 2시간 동안 의논하러 왔잖아요. 그럼 2시간 끝날 때까지 지극히 겸손하라 이 말입니다. 지극히. 요 소리예요.